안녕하세요, 루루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마자용을 한번 접어볼게요. 먼저 정사각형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저는 하늘색의 마자용을 접어볼게요. 먼저 삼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삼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직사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 돌려서 한 번 더 직사각형이 될 수 있게 반을 접어주세요. 양 끝을 잡고 모아주세요. 끝선이 중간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끝선이 중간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끝과 끝, 선 따라서 접어주세요. 펼쳐준 다음 한 장을 들고 선 따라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끝선이 중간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끝선이 중간선에 닿을 수 있게 접어주세요. 한 장을 들고 선 따라서 안쪽에 넣어서 접어주세요.
가운데 부분 중간에서 1cm 정도 띄어서 위로 올려주세요. 위로 올려주고 접어주세요. 다시 양 끝을 모아주세요. 끝과 선이 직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1cm 정도 띄워주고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끝에 맞춰주세요. 끝을 잡고 이렇게 위쪽도 마자용의 팔이에요. 끝부분을 약간만 잘라주세요. 들어서 반대쪽으로 접어주세요. 마자용의 발이에요. 다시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끝에 잡고 당겨서 이렇게 이 부분은 마자용의 꼬리예요. 마자용의 머리 부분 약간만 접어주세요. 짠! 이렇게 마자용이 완성됐어요. 끝부분을 약간씩만 접어서 둥글둥글하게 만들어주세요. 손 부분도 끝에 약간씩만 접어주세요. 꼬리 부분도 접어주고 꼬리 부분도 약간 둥글둥글하니까 끝부분도 접어주세요. 발 부분도 약간씩만 접어주세요. 짠! 이렇게 마자용이 완성됐어요. 귀여운 얼굴을 그려주면 마자용이 완성돼요. 귀여운 마자용 한번 접어보세요.